고린도 전서 1장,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울과 형제 수수대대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laughs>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걸고 하여 지도 성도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각 차세에서 우리 주, 고, 주의, 그들과 우리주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 예수 아래에서 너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 안에 모든 일을 모, 곧 모든 연병과 모든 지식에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하게 되어 우리 너희가 모든 은사의 부족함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립니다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에 생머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실시라. 너희를 불러 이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고 하나님은 이쁘시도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하라. 삼시 들어 근로의 지편에 너희에게 대한 말이 내게 드리니 곧 너희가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너희가 가까이를 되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베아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한다는 것이니 그리스도께서 어찌 누이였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박 혀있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느냐 나는 그의 그리... 그리스보와 가이오와에는 너희 중에 누구에게도 내게 세례를 베풀지 니하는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고 하려 합니다. <laughs> 내가 또한 스테바나와 집에서 세례를 베풀고 그 외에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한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시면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오, 오직 복음을 전하받게 하려 하심이 있는데, 말리지혜로 하지 아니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하니라 십자가가 도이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멸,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 의 능력이라 기록된바 내가 지혜가 있는 자들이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이 총명을 폐하리 하라. 하였으니 이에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그 세대의 변운자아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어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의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마친 전도의 미련을 하는 것으로 믿는 자들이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유대인은 표적으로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 거리끼는 것이 요이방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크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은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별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여 하시고 항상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을 부끄럽게 하시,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전한 것들과 멸시해 받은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 나서 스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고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안의 자랑하라 함께 갖게 하리합니라 2장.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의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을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힐 것에 의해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니로 작정하였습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과학 내 네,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이 떨었는라내 말과 내종도의 함이 설득력이 있는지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이 나타나신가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이 있게 하였노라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 저는 지혜를 말하니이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또이 세상에 없는 없어질 통치자들의 지혜도 아니고 오직 윤밀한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으로 곧 감추어졌던 것으로 하나님의 우리 영광을 위하여 만세전에 미리 정하신 것이라. 이지혜는이 시대의 성치력이 하나님도 말지 못하였느니 많이 나갔더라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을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에 듣지 못하고 하나님의 사람의 마음, 마음으로 생각하지 못하였다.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였으니 성령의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십니다. 사람의 일에 사람이, 사람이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니라. 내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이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도 하나님께 우리에게 인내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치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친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을 영적으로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이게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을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을 영적으로 분별하기 때문이라신령한 자는 모든 것들을 판단하자, 자기 아무게나 판단하지 아니하니라 아니하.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3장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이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저지로 보이고 밥으로만 아, 아니하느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니라 지금도 못하이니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 저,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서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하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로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의 사람이 아니니요 아리 그런 즉 아볼로의 무엇이며 바울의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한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벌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는 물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 뿐이라 침은 이와 물주는 이는 한가지이나 각각 자기가 일한되어 자기의 향을 받아니라 하나님의 동역자들이여 너희들이 하나님의 밭이여 하나님의 집입니다 내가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이러운 건축자와, 건축자와 같이 털을 닦아두면 다른 인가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닦아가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그 닦아둔 것에 능히 다른 털을 닦아둘 수 없으니 이는 털 없는 곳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의구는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그이 털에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이니그 날의 공적이 이는 불로 나타내고 이 불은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입니다. 만약 누구든지 그 이외에 새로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을 불타면 해를 받으니 그러나 자신의 공을 받을 때그 가운데 받을 것을 얻고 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인 것, 하나님의 성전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의 그 사람을 변하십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무도 자시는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는 누구든지 이 세상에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에게 하여금 자기 뼈에 빠지지 않, 하시는 이라 하고 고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이라 하신다하셨느니라 그런 육주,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의 것이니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개바냐 세계나 생명이나 사명이나 사금 지금 것이나 강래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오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4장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크리스도의 분이오 하나님의 비밀을 만든 자를 여길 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이게나 판단받는 것이 되게나 매우 작은 일이라도 나는 판단하지 아니하니 내가 자책할 아무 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많 말미암아 어렵다함을 얻지 말라 누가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임치인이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되 이르기 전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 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의롭게 검추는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니 그때에 각 사람이 하나님로부터 으 칭찬을 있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 너희는 위하여 일, 일, 일에 나와 아브라에 들어온 옷 보였으니 이는 너희로 하여금 기록된 말씀 밖으로 넘어 가지 말라 한 것을 우리 에게 배워서 서로 대적하여 교만한 마음을 가지지 말게 하려 함이라 누가 너를 달, 남달리 구별하느냐 내가 있는 것 중에 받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냐 내가 받은 직 어찌하여 받지 않냐는 것 같이 자랑하느냐 너희가 이미 배부르며 이미 풍성하며 우리 없이도 왕이 되었도다 우리가 너희와 함께 왕가로 타기 위하여 적으로 너희가 왕이 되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 생각하건대 하나님의 사도인 우리를 죽이로각정한 배와 같이 끝머리에 두셨으니 우리는 세계 곳. 천사와 사람의 구경거리가 되었느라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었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귀천하여 바로 그이 시각까지 우리가 죽이고 목마리며 헐벗고 외마리며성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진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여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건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에 더러운 것과 만물을 꺾어지 아 같이 하더 되었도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다. 그리스도 안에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이 만치 아니하니 그리스도의 예수 안에 내가 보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건우니 너희는 나를 본받을 자가 되라. 이로 말미하마, 내가 주어는내 사랑하는 신신한 아들, 디모델을 너희에게 보내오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적 학교에 가르치는 것을 생각한, 하나, 생각나게 하리라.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가, 나가지 아니할 것을 같이 그 스스로 교만하였으나 주께서 허락하신 내가 너희에게 섞기, 나아가서 그만한 자들이 말이 아니요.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를 말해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이 있습니다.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오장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 없는 것이라 누가 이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 거다. 그래하여도 너희가 오히려 불만하여 어쩌서 어쩌하여 통하는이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을 행한 자를 너희 중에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실로 보호로 떠나 있으나 영으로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같이 이런 일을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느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들을 합이되어 줬으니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라의 구원을 받게 하려 합니다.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않냐 하다 적은 누리기온 덩어리가 퍼지는 것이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려없는 자에게만 새 덩어리를 여기가 되게 유하여 죽, 묵은 누르게 내버리라 우리 영웅 6월 한유월절 양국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르기로도 말고 약하고 악의 참 누르고도 말고 누룩기 없이 오직 순전한 과 진실함을 떡으로 하자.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이 사이지 말라하였거니와 이 말은 세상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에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숭배하는 자들이나 도무지 사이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라 만일 그리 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아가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나 일파슨 내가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하는 부리거나 우상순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에 빼앗건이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밖에 있는 사람들은 판단하는 것이냐, 내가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많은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하시려니와이 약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아멘.